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올 하반기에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대학 입시를 치를 고교 십일 학년생들은 지금쯤 관심이 있는 대학들의 웹사이트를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을 것입니다. 온라인상에서 대학 리서치를 할 때 집중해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대학 리서치는 매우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요즘 같은 인터넷 시대에 대학 리서치를 할 때 대학 웹사이트를 가장 먼저 방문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우선 홈페이지에 어떤 정보가 노출되어 있는지 눈여겨봅니다. 대학마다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각종 공지사항, 조만간 열리는 캠퍼스의 주요 이벤트, 프로그램이나 학교 관계자 관련 뉴스, 학교 방문 예약, 그리고 신입생 지원 정보 등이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래도 학생이 가장 큰 관심을 두어야 할 부분은 입학 관련 정보입니다. 해당 대학의 신입생으로 입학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학생 입장에서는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어느 정도의 지피에이와 시험 점수가 필요한지, 교사 및 카운슬러의 추천서가 필요한지, 조기 전형 및 정시 지원 마감일은 언제인지, 추가 에세이 토픽은 무엇인지 등 입학 정보 섹션을 현미경을 대고 들여다봐야 합니다. 재정보조 섹션도 빼먹으면 안 됩니다. 관심 있는 대학을 다니는 데 드는 총 비용, 대학이 제공하는 재정보조의 종류, 재정보조 규모 등의 정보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주요 대학 웹사이트에 있는 엔피씨, Net Price Calculator를 통해서 기본적인 재정 정보를 입력을 하면 학교를 다니는 데 드는 총 비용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학이 제공하는 다양한 아카데믹 프로그램도 관심거리입니다. 학부 과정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전공 분야, 석박사 등의 대학원 과정, 또 온라인 강좌 제공 여부 등 많은 정보가 올라와 있습니다. 많은 고교생들은 대학이 제공하는 리서치와 교환학생 프로그램 등에 큰 관심을 표명을 합니다. 스포츠를 포함한 과외 활동 정보도 웹사이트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정보들입니다. 대학 웹사이트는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한 곳에서 취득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일부 학생들은 올 하반기 입학 원서를 제출하기 전에 관심을 두는 대학 캠퍼스 방문을 계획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정식으로 캠퍼스 투어를 원한다면 이 또한 학교 웹사이트를 통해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제 high school junior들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팔월이나 구월에 시니어가 되면 가을 학기는 눈, 코 뜰 새 없이 바쁠 것입니다. 미리 관심 있는 대학 웹사이트를 통해서 필요한 정보를 확보해 두면 어깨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